인연을 정리하는 순간 감정이 앞서거나 상처가 깊으면 잘못된 행동으로 더 큰 후회를 남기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떠나는 인연을 붙잡지 말고 정리할 인연을 어지럽히지 마라. 이 말씀을 들으시는 지금 마음이 조금이라도 움직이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두고 천천히 들어보세요. 작은 표시 하나가 영상 흐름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한적한 산사뜰에 앉아 계셨습니다. 늦은 오후 햇살이 부드럽게 깔리고 그 곁으로 한 제자가 조심스레 걸어와 앉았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제 삶을 힘들게 하는 인연이 있는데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막연히 멀어지려 하면 죄책감이 들고 계속 가까이 두자니 마음이 괴롭습니다. 혹시 지금 이 제자와 비슷한 마음을 겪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에 살짝 마음을 남겨보셔도 좋습니다. 글로 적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내려앉을 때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겪는 괴로움은 인연을 끊는 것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어떻게 끊어야 하는지 알지 못해서 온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나쁜 인연을 정리하는 올바른 방법이 있습니까? 부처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하지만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인연을 정리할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 있다. 그것을 어기면 떠난 인연은 떠난 대로 마음의 상처를 남기고 남겨진 인연은 남겨진 대로 그대를 괴롭게 한다. 제자는 숨을 고르며 자세를 바로잡았습니다. 부처님의 말이 더 깊이 가슴 속에 닿기 위해서였습니다. 첫째, 마음에 분노를 품은 채 끊지 마라. 부처님은 떨어진 나뭇잎 하나를 주워들었습니다. 이 나뭇잎을 보아라. 가을이 되면 나무는 잎을 떨어뜨리지만 미워해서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다. 때가 되었기에 보내는 것이다. 그대가 분노를 품고 인연을 끊으면 그 분노가 다시 그대를 묶는다. 미워하며 떠나보내는 것은 떠난 인연보다 그대의 마음을 더 어둡게 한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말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잠시 영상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구독만 살짝 눌러두세요. 앞으로 이어지는 말씀도 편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둘째, 상대를 바꾸려고 애쓰며 인연을 끊지 마라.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바꾸어 보려 애쓰는 동안 그대는 지치고 상대는 부담을 느낀다. 인연은 억지로 붙잡을 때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보았을 때 방향이 보인다. 셋째, 이유 없이 사라지듯 끊어버리지 마라. 말없이 멀어지면 그대의 마음에도 상처가 남고 상대의 마음에도 응어리가 남는다. 인연을 정리할 때는 바람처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마음의 문을 닫는 것이 중요하다. 넷째, 후회와 미련을 붙잡은 채 끊지 마라. 부처님은 제자의 어깨 위에 가만히 손을 올렸습니다. 뒤돌아보며 끊는 인연은 끊어지지 않은 인연이다. 떠나보내야 할 인연이라면 그대는 이미 알고 있다. 후회를 붙잡으면 그 후회만이 그대를 따라다닌다. 다섯째, 내가 틀렸다며 자신을 탓하지 마라. 인연의 끝은 잘못이 아니다. 끝이 있어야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나쁜 인연이 빠져나가야 좋은 인연이 머무른다. 그대가 자신을 탓하면 다음 인연도 두려움으로 맞이하게 된다. 그러니 끝난 인연은 나쁜 기억이 아니라 배움으로 남겨라. 제자는 입술을 깨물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인연을 정리한다는 것이 차갑고 잔인한 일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말씀을 들으니 그저 서로의 길을 인정하는 것이군요. 부처님은 잔잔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다. 지혜로운 이가 인연을 끊는 것은 상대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지키기 위함이다. 인연에는 맺을 때가 있고 떠나보낼 때가 있다. 그대가 그 흐름을 알게 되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된다. 산새가 멀리서 울고 바람은 고요히 두 사람 사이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자야, 떠나야 할 인연을 붙잡고 있으면 복은 그대의 등 뒤에서 발걸음을 멈춘다. 내려놓아야 들어오고 비워야 채워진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그대의 길을 가거라. 제자는 합장하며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인연을 정리하는 일은 누군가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지키는 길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억지로 끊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정리하는 것이다. 그렇게 떠나보낸 인연은 그대의 마음을 비우고 새로운 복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된다. 숲속의 바람은 한층 부드러워졌고 제자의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천천히 번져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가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마음을 가다듬는 모습을 잠시 지켜보셨습니다. 그 눈빛에는 연민과 따뜻함, 그리고 삶의 길을 먼저 걸어본 이의 깊은 이해가 담겨 있었습니다. 제자야, 인연을 정리한다는 것은 누군가를 밀어내는 일이 아니라 서로가 더 이상 상처받지 않도록 경계를 지어주는 일이다. 제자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부처님, 경계를 지어주는 일이라면 그저 마음을 닫아버리는 것이 아닙니까? 부처님은 부드럽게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마음을 닫는 것은 두려움에서 비롯되지만 경계를 지키는 것은 지혜에서 비롯된다. 그대가 누군가에게 상처받았다면 그 사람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인연이 더는 그대에게 맞지 않는 것이다. 모든 인연이 평생 함께하는 것은 아니다. 인연은 강물처럼 흐르고 서로의 길이 다르면 흘러가는 것이 자연이다. 바람이 한 번 스쳐 지나가고 낙엽 몇 장이 부드럽게 흔들렸습니다. 부처님, 그럼 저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좋은 인연을 지키고 나쁜 인연을 지혜롭게 떠나보낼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가슴 한가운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그 답은 그대 마음속에 있다. 좋은 인연은 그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나쁜 인연은 그대의 마음을 무겁게 한다. 무거운 인연을 붙잡고 있으면 그 무거움이 결국 그대를 바닥으로 끌어당기니라. 제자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의 표정은 또렷해졌고 마음은 조금 더 단단해진 듯 했습니다. 부처님은 이어서 잔잔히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지혜로운 사람은 인연을 정리할 때 다음에 다섯 가지를 기억한다. 첫째, 미움을 남기지 않는다. 둘째, 억지를 쓰지 않는다. 셋째, 사라지듯 끊지 않는다. 넷째, 미련을 품지 않는다.
다섯째, 자신을 탓하지 않는다. 그리고 여섯째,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 제자는 고개를 들어 부처님의 입술을 바라보았습니다. 부처님, 그게 무엇입니까? 부처님은 고요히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떠나보낸 자리를 꼭 비워두어라. 그 빈자리를 억지로 다른 사람으로 채우려 하지 마라. 비워진 자리는 복이 들어오는 자리이기도 하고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는 문이기도 하다. 그대가 급하게 그 자리를 채우려 하면 또 다른 괴로움을 맞이하게 된다. 제자는 그 말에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동안 헤어진 인연 뒤에 남겨진 빈자리를 대신할 사람을 찾으려 애썼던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 빈자리가 너무 두려워 서둘러 누군가를 곁에 두려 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불안하면 나쁜 인연이 그 틈을 타고 들어온다. 마음이 고요하면 좋은 인연이 스스로 그대를 찾아온다. 그러니 먼저 그 빈자리를 고요히 받아들이거라. 그 공백은 괴로움이 아니라 다음 인연을 위한 준비이니라. 제자는 천천히 손을 모았습니다. 그 마음에는 이제 두려움 대신 차분함이 깃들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은 덧붙였습니다. 제자야, 인연을 정리하는 것은 누군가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대 자신을 지켜주는 일이다. 그대가 스스로를 지키는 마음이 깊어질수록 인연은 더 맑게, 더 고요하게 그대를 찾아온다. 제자는 합장한 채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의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떠나보낸 인연을 원망하지도 않았고 앞으로 올 인연을 조급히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고요한 바람만이 두 사람 사이를 지나갔고 그 고요함 속에서 제자는 처음으로 현명하게 떠나보내는 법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부처님 앞에 앉아있던 제자는 한동안 말없이 숨을 고르며 방금 들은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말씀을 듣고 보니 제가 잘못된 인연을 억지로 붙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떠나보내야 할 때를 알면서도 혼자 남는 것이 두려워 끝까지 놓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제자야, 사람은 누구나 혼자 남을까 두려워한다.
하지만 마음이 바로 서 있으면 혼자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다. 인연을 정리할 때 중요한 것은 상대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부처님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깊었습니다. 잠시 바람이 스치고 낙엽 하나가 두 사람 사이에 천천히 떨어졌습니다. 부처님은 그 낙엽을 바라보며 말씀을 이었습니다. 낙엽이 떨어질 때 나무는 미련을 품지 않는다. 봄이면 다시 새싹이 자라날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대의 삶도 이와 같다. 떠난 인연을 붙잡지 않으면 새로운 인연이 자라날 자리가 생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속삭였습니다. 부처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띠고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가벼워졌다면 이제 인연의 흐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이다. 이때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며 덧붙였습니다. 제자야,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그대 또한 혹시 헤어져야 하는 인연 앞에서 마음이 무겁지 않은가? 지금 떠오르는 마음이 있다면 짧게라도 댓글로 남겨보세요. 마음을 털어놓는 순간 흔들림이 조금은 가라앉습니다. 지금 그 마음이 흔들린다면 부디 이 가르침을 기억하라. 너무 힘들 땐 잠시 영상 아래에 마음을 남겨보거라. 그 마음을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흔들림이 가라앉는다. 이 말은 부처님이 현실의 누군가에게 건넬 듯 지나치지 않은 온도로 자연스럽게 흘렀습니다. 어떤 요구도 아닌 단지 마음을 내려놓을 자리를 내어주는 말처럼 제자는 다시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부처님, 떠나보내야 할 인연을 정리할 때 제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부처님은 아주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기억하라. 떠나보내는 인연을 두려워하면 그대의 마음속엔 무거움만 남는다. 하지만 지혜롭게 인연을 정리하면 그 빈자리는 복이 머무는 자리가 된다. 그러니 인연이 떠날 때 억지로 매달리지 말고 그저 부드럽게 문을 닫아라. 제자는 조용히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부처님은 다시 이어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인연을 정리한 뒤에는 홀로 남은 그 자리를 슬픔으로 채우지 말고 고요로 채워라. 그 고요 속에서 그대는 자신을 더 깊이 알게 되고 그때 비로소 새로운 인연을 맞을 힘이 생긴다. 부처님의 말이 끝나자 숲속의 공기는 더 고요해졌습니다. 마치 자연도 함께 숨을 고르는 듯 했습니다. 제자는 두 손을 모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 오늘 배운 이 다섯 가지와 마지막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겠습니다. 필요할 때 떠나보내고 비워야 할 때 비우겠습니다. 부처님은 잔잔한 미소를 띠며 말했습니다. 좋다. 그대가 마음을 지키면 복은 스스로 그대에게 다가온다. 제자의 얼굴엔 더 이상 두려움이나 슬픔이 없었습니다. 오직 단단한 결심과 고요한 밝음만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표정이 한결 밝아진 것을 보시고 다시 천천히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바람이 잠시 멈춘 듯 고요했고 그 고요 속에서 부처님의 목소리는 더 깊게 울렸습니다. 제자야, 인연을 정리한 뒤에는 빈자리가 생긴다. 그 자리를 비움으로 남겨둘 수도 있고 새로운 복이 들어오도록 열어둘 수도 있다. 그 차이는 오직 그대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을 새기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 그 빈자리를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부처님은 가만히 손을 들어 햇살을 머금은 허공을 한번 쓸어내리셨습니다. 첫째, 과거의 말과 행동을 계속 떠올리지 말라. 떠난 인연의 기억을 자꾸 되새기면 그대 마음속에 그림자가 짙어진다. 이미 지나간 인연은 더는 그대의 삶을 움직일 힘이 없다. 그 힘을 다시 쥐어주는 것은 오직 그대뿐이다. 제자의 눈빛이 잔잔해졌습니다. 둘째, 상대의 잘못을 마음속에서 반복하지 말라. 상대가 그대에게 상처를 주었더라도 그 잘못을 마음속에서 계속 되새기면 그대의 마음에 또 다른 매듭이 생긴다.
그 매듭은 다시 나쁜 인연을 끌어들이느니라. 부처님의 손동작은 조용했지만 마치 마음속 얽힌 매듭을 하나씩 풀어내는 듯 했습니다. 셋째, 그대를 지켜준 인연을 떠올려라. 떠나간 인연만 생각하면 마음이 메말라지지만 그대 곁에 머물러준 인연을 떠올리면 마음은 다시 따뜻해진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을 들으며 자기 안에 무언가가 천천히 풀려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들어 멀리 흐르는 산 능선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좋은 인연은 더 깊어지고 나쁜 인연은 자연히 멀어진다. 이 세상에는 억지로 이어지는 인연도 없고 억지로 끊어지는 인연도 없다. 그대의 마음이 고요하면 만날 인연은 반드시 다시 그대를 찾아온다. 제자는 작게 숨을 삼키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조금은 알겠습니다. 좋은 인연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자연히 남고 나쁜 인연은 억지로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는군요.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렇다. 마음이 흐름을 아는 사람은 어떤 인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잠시 뒤 부처님은 제자를 향해 몸을 조금 기울이며 나지막이 한마디를 더 보태셨습니다. 그리고 제자야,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들 중에도 혹여 떠나보내야 하는 인연에서 오랫동안 벗어나지 못하는 이들이 있을 것이다. 그 마음이 무겁다면 이 자리에서 잠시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그 무거움을 내려놓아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짧게라도 댓글로 남겨라. 스스로 털어놓는 것만으로 마음의 짐이 절반은 가벼워진다. 부드럽고 조심스러운 말이었고 요청이 아닌 자리 마련처럼 자연스러웠다. 제자는 다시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떠나보낼 인연을 놓아도 괜찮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더는 억지로 붙잡지 않겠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인연을 잘 정리할 줄 아는 이는 마음을 지킬 줄 아는 이다. 그대가 마음을 지킬 줄 알게 되었으니 이제는 누가 오고 누가 떠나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제자는 조용히 합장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더 깊어졌고 마음은 부드러운 물결처럼 잔잔해졌습니다. 바람이 산 아래서부터 천천히 불어오고 두 사람 사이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바람의 온기 속에는 이미 새로운 인연이 싹트는 향기가 실려있는 듯 했습니다. 부처님 곁에 앉은 제자는 천천히 숨을 내쉬며 마음을 가다듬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전보다 한결 고요했고 그 고요함을 바라보던 부처님께서 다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제자야, 인연을 정리하는 법을 알았으니 이제는 좋은 인연을 알아보는 눈을 가져야 한다. 떠나보낼 인연이 있다면 맞이해야 할 인연도 있기 때문이다. 혹시 아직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가볍게 눌러두시면 이어서 들으실 때 흐름이 더 편안하게 이어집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짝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첫째, 그 인연은 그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가? 부처님은 조용히 손바닥을 펼치며 말했습니다. 쉬는 자리와 같은 인연이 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그대의 마음이 편안해지고 표정이 부드러워진다면 그 인연은 그대를 살리는 인연이다. 그러나 만날 때마다 그대의 마음이 무거워지고 표정이 굳어진다면 그 인연은 그대의 힘을 소모하는 인연이니 조심해야 한다. 제자는 자신이 지나온 인연들을 하나씩 떠올렸습니다. 둘째, 그 인연은 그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가? 부처님은 주변을 둘러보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좋은 인연은 그대의 마음을 조금씩 밝히고 그대의 삶을 조금씩 향기롭게 한다. 그대가 그 사람을 만나 더 따뜻해지고 더 넓어지고 더 단단해진다면 그 인연은 귀한 인연이다. 숲속의 바람이 잠시 멈춘 듯 두 사람 사이로 조용함이 흘렀습니다. 셋째, 그 인연은 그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가? 부처님은 제자를 향해 잔잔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되고 자신을 내세우지 않아도 되는 인연이 있다. 그 인연 앞에서는 그대의 마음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드러낸다. 억지로 맞추려 애쓰는 인연은 오래 갈 수 없고 가벼움 속에서 웃을 수 있는 인연은 그대의 마음을 오래 지킨다. 제자의 표정이 천천히 풀려갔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말을 멈추고 하늘 위로 떠가는 흰 구름을 바라보았습니다.
제자야, 좋은 인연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남고 나쁜 인연은 억지로 붙잡아도 떠난다. 그러니 인연에 매달리지 말고 흐름을 바라보아라. 제자는 깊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인연을 움켜쥐려고만 했습니다. 놓으면 잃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좋은 인연은 놓아도 떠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웃으셨습니다. 그렇다. 진짜 인연은 잡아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고요해졌을 때 저절로 그대 곁에 머무는 것이다. 부처님의 시선이 멀리 길게 이어진 산등선을 향했습니다. 여기까지 들은 이 또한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떠나보내야 할 인연과 지켜야 할 인연이 자연스레 구별될 것이다. 떠나보내야 할 인연 때문에 오래 힘드셨다면 댓글에 가볍게 적어두셔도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털어놓는 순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 마음이 흔들릴 때는 잠시 영상 아래 그 마음을 내려놓아라. 글로 남기는 일은 스스로의 마음을 바라보는 수행이 된다. 말투는 조용했고 유도라기보다 그저 마음을 둘 자리를 알려주는 의도였다. 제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인연에 매이지 않겠습니다. 흐름에 맡기고 떠나면 보내고 오면 맞이하겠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로 답하셨습니다. 좋다. 그대가 인연의 흐름을 알게 되면 그대의 삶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인연을 맺을 때도 고요하고 인연을 떠나보낼 때도 고요하다면 그대의 마음에는 언제나 평온이 머물 것이다. 바람이 천천히 불었고 낙엽이 한 장 부드럽게 떨어졌습니다. 제자는 그 낙엽을 바라보며 부처님의 마지막 말씀을 마음속에 새겼습니다. 인연의 흐름을 아는 자는 언제나 평온하다. 그리고 그는 깊이 합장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더없이 잔잔해져 있었습니다.